새로 생긴 환전소인데 디몰보다 영 점 이 정도 높게 해주더라고요. 지금 온 오십오 점 일이네. 오십오 점 일이고. 와, 오늘도 너무 덥다. 그냥 짧은 거 입고 나올걸. 개더운데? 와, outside very hot. 땀 한 바가지 나네 진짜. 개더워. 땀범벅이야, 땀범벅. Outside very hot. Good morning. 직원들 경고장을 줬어요. 하도 말을 했는데 안 들어먹어서 법적 효력이 있는 시말서 같은 거랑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 번 이상 받게 되면 직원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제 말을 잘 듣고, 잘 듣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좋은 말로 해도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이 이런 방법을 택하게 돼요. 저는 다시 나와서 머리하러 갑니다. 머리가 삼각김밥 아주 개판이 돼가지고 매직 좀 하려고요. 날씨가 좋아도 너무 좋다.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어떻게 건너가냐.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대박. 나 방금 구독자님이 아는 척 해주셨어. 어머, 뭐야 이거 애기도 있네. <gasps> 임신했는데 애기 뭐야? 너 왜 엄마한테 하악질하냐, 쌍놈의 새끼야. 어? 너 왜 엄마한테 하악질해? 어휴, 눈도 아파 저거. 어떡하면 좋니? 알았어, 미안해. 너는 안 해. 미안해, 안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머리가 완전 엄청 길었죠?
그래도 머리가 길었네요.
네.
머리를 이렇게 tassel cut으로 딱 다시 독단발로 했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져서 머리 이렇게 손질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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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가리고 있는 것 같아. 야, 오도방구 같고 여기는 처음 가네. 카톡이 오네. 아, 침대도 있고. 아, 여기 주방이 있구나. 주방 있고. 화장실이 조그마네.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We have we have music later if you have time, huh?
예. 와. 어, 도기도기다. 와. 떡.
Remember her?
와. 와, 블라보 view, sea view, ocean view.
Huh? Ocean view, yeah.
예, 와. 인테리어 so so good. 메뉴 please.
Mm. Wala.
아고.
Americano? Ice Americano?
어, 아니야. One Coke Zero.
Coke Zero.
And then, 아고. 아, what is the best menu, Ron?
Ah, you you like tuna?
Tuna? 응.
Yeah. So it's uh fresh tuna, but it's um so it's uh raw, but it's um cooked on the outside but raw inside.
응. 오.
It's very good. Like this.
오. 메론 picture?
Yeah, yeah. Like this. It's my it's my favorite. Uh wait, huh?
오. 안녕.
Hello.
안녕, 안녕하세요.
Yes. 캐시? 캐시였나? 레스토랑 name is what is your Cathy's Bistro.
Cathy's Bistro.
Owner.
Cathy's Bistro in Bulabog.
Yeah, <laughs> handsome guy.
Hello. Ah.
아, 요렇게 이렇게. 야, <laughs> 여기다 여기다. Yeah, Cathy's Bistro owner Ron.
Yeah, Cathy's Bistro. Yeah, yeah.
Yeah, here, yeah. <laughs>
Send you a file.
아, 오케이.
I'll just send you.
일단은 맛있는 게 많은데 치킨 데리야끼도 맛있고 pan-seared ahi tuna도 맛있고요. 제가 이미지 파일을 받아가지고 영상에 첨부할게요. 뿅. 여기 이렇게 블라복 비치가 앞에 있어가지고 지금이 이제 오늘 같은 날씨가 건기 날씨거든요. 건기 때 오셔도 앞에 모래바닥이 화이트 비치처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래 이게 지장 없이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던 파스타집이 라카렌데리아라고 그 디몰 졸리비 옆에 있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주인이 이제 여기로 가게 옮겨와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 오고서는 제가 처음 와요 오늘. 어? 우리 애가 전화했었네.
Tsaka dito, hindi nakakasama na.
오케이.
Oh, hindi. Baka nga ano lang. Baka ano lang, labas. Labas. Labas.
<laughs> 힘들었어. 어디가?
Papa.
아, 아빠, 엄마. Your kids here. <laughs> 어머니들. 어, 저 난 강아지 칠까봐 내가 호다닥 나온 거야. 길, 첫길로 가면 안 되니까. <gasps> 나왔다. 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사비랑 간장 있고 감자랑 샐러드하고 요게 참치 타다끼네. 어머, 넌 또 여기 언제 왔어? 안 돼. 이거는 언니 밥이야. 와사비 있어서 너 못 먹어. 아무튼 참치 타다끼랑 이렇게 나왔습니다. 론이 제 favorite 메뉴라 했어요. 어, 오이, 어떡해. <laughs>
She wants food.
Hindi pwede.
<laughs>
This is wasabi. Very spicy. Spicy to you. 미치겠다. <laughs> 에이구, 여기서 밥을 젖을 물리고 있네, 이러고. 아, additional order 치킨 데리야끼.
One more?
<laughs>
Oh, okay. Chicken teriyaki daw.
치킨 데리야끼.
But it's good, right?
음. 밥이랑 치킨 데리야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있고 맛을 봐야겠다잉. 다 먹었다.
Lagay mo na. Lagay mo na doon sa ano.
밥 조금 남기고 다 먹었어. 탄수 조절하려고 살 빼는 중이라. 그리고 조명도 이렇게 달아놔서 저녁엔 이렇게 불도 켜주네. 아늑합니다. 동남아 느낌 나고. 조명의 매직이에요, 이게. 메론 망고 float?
Ha?
망고 float?
Mango float. Ah, no mango float.
와! 와, so sad. That is very good. Can I get some water? <laughs> Yeah.
Water? Uh, water daw, Pao.
<coughs> 와, <laughs> 뭐야 이게?
Happy birthday to you.
와! 와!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laughs> 와, thank you. 와. Thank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와. Thank you.
Ay, pan maganda
Yay. <laughs> Thank you. 와, thank you, love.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거 ube 케이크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 필리핀에서 자주 많이 먹는 자색 고구마 종류 ube라고 하는데 그걸로 만든 아이스 푸딩인가 보다. 어머, 케이크다, 케이크. 어머, 근데 자꾸 바람에 날아가. 저거 어떡하지? 여기 디저트도 맛집이라 진짜 맛있어요. 음. 음. I like your dessert. 음.
There's a new one also, chocolate mousse.
음.
Ube tiramisu.
음.
그래서 내 돈이 아니고. 아까 코크제로랑 코크제로 백 페소, tuna 사백팔십, 치킨 데리야끼 삼백이십 해서 다 해서 구백에 나고요. 요거 두고 가려고요. 가게 가야지 이제 또. 아이고, 바이바이.